오늘 사연 하나를 좀 소개를 해드려볼까 합니다. 어, 이번에는 여성분이 좀 조건이 좋은 사연입니다. 요즘 이 고민으로 몇 달간 속을 끓이다 친구 부모님에게도 자세히 말하기 힘들어서 몇 년 동안 눈팅만 했던 네이트판에 처음으로 글을 남깁니다. 물론 이상한 사람들도 있는 것 같지만 현명하신 분들, 인생 선배들이 많은 것 같아서요. 거두절미하고 저와 남자친구는 둘 다 약사 일을 하고 있습니다. 학생 때부터 연애해서 지금 오 년 넘게 사귀고 있고요. 남자친구는 저보다 다섯 살 연상이고 삼십 대 초중반, 초중반이면 서른셋, 넷 요 정도 되겠네요. 저는 이십 대 중후반, 서른셋이고 여성분 한 스물여덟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. 오래 사귀기도 했고 남자친구가 결혼 적령기이다 보니 결혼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학생 때는 막연히 지금 남자친구와 당연히 결혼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많이 좋아했고 저랑 잘 맞는 부분이 많다고 느껴집니다. 하지만 막상 결혼을 하려고 보니 소위 말하는 조건적인 부분이 고민이 됩니다. 둘 다 지역 약국 폐약을 하고 있는데 저는 곧 부모님 지원으로 약국을 개업하려고 합니다. 자리가 좋아서 이래저래 합치면 십억 정도 소요될 것으로 예상. 전액 지원은 어렵고 대출을 조금 끼긴 하겠지만 약국 열면 몇 년 안 되어서 회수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반면 남자친구는 개국할 만한 상황은 아니어서 제 명의로 개국을 하면 아마 제 약국에서 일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결혼 이후에는 공동 운영체제, 약사 한 명당 약국 하나 가지는 게 법이라 명의는 제 명의 개국해서 돈이 모이면 그때 남자 명의로 다른 약국 개국해서 두 개 굴리는 게 목표. 이런 상황이다 보니 저희 부모님 쪽에서는 결혼을 하게 되면 아파트 정도는 남자 쪽에서 해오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대출을 일부 끼더라도. 그런데 남자친구와 몇 번 이야기를 해보니 상대편 부모님은 일단 아파트를 해줄 능력도 어려우신 데다가 그런 요구 조건이 있다는 것 자체를 불쾌해하시는 것 같습니다. 이유는 첫 번째, 약국은 어쨌든 여자 명의인데 수입을 공동재산으로 한다고 한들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다. 두 번째, 아파트는 남자 명의로 한다고 해도 어차피 부부 사이면 이혼할 때 나눠야 하지만 약국은 그렇지가 않다. 삼 번, 남자가 집을 해와야 한다는 것은 구시대적이다. 이런 이유입니다. 저는 솔직히 약국을 개국하는데 돈이 적게 드는 것도 아니고 큰 돈 들여서 개국하고 나면 얻게 되는 수입은 부부 공동의 재산이니 저희 부모님이 큰 지원을 해주시는 것이라 생각됩니다. 그리고 결혼을 하지도 않았는데 이혼 재산 분할 이런 이야기를 입에 담는 시-, 예비 시부모님과 그것을 전달하는 남자친구에게도 실망스럽고 정말 솔직히는 속물적이지만 이 결혼이 제게 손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사랑하는 남자친구였는데 이런 생각까지 드니 저 역시 착잡하고 이런 얘기가 반복되니까 사이가 예전 같지 않은 듯합니다. 사실 고민을 하다 보니 오래 만났지만 헤어짐까지 생각하게 되는데 이런 제 생각이 이기적인 것인지 다른 사람들 눈에는 어찌 보이는지 의견이 궁금합니다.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먼저 댓글 읽어보고 얘기를 진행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댓글, 좋아요 육백삼십오 개, 싫어요 열여섯. 왜 남자가 쓰니 약국서 일해야 하나요? 그냥 다른 약국서 일하라고 하-, 해요. 쓰니네 약국서 일하면 두루 편하고 얻는 것도 많을 텐데 남자 포함 남자네 식구들 머리가 안 돌아가네요. 남자가 집 해오는 거 구시대적이라니까 서로 집값 반 부담할 능력 되면 그때 가서 다시 결혼 이야기 꺼내자고 해요. 쓰니야, 결혼 급할 것도 없고 몇 년은 대출금 갚아야 하니 집값 모으려면 몇 년 필요하다고. 그런데 남자가 결혼하자고 해놓은 것 치고는 돈이 너무 없는데 무슨 배짱으로 결혼하자고 보챘대요. 보나마나 쓴이네 형편에 기대서 어물쩍 빌붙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 남자부터가 별로네요. 그냥 헤어져요. 이미 서로의 부모에게 찍혀서 순탄한 결혼 생활은 텄어요. 이게 지금 베플인데, 자 보세요. 여성분이 썼겠죠. 이게 이제 흔히 이 여성분이 친구들 모아놓고 야 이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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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한 상황이야, 어때? 결혼 이거 어떻게 할까? 라고 물어봤을 때 친구들이 대답하는 멘트라고 보시면 돼요. 두 번째 댓글. 그 약국이 아들 약국인 것으로 생각할 것 같은 시부모. 세 번째, 너 남자 보는 눈 없다. 너 동기들 중엔 여우같이 그나마 순진한 의사 꼬신 애들도 있을 텐데 차라리 집 잘 사는 대기업 남자가 낫지 못 사는 약사 남자는 어디다 씀. 계룡은 안 돼. 그 다음 시부모 쪽이 속물임. 집은 남자가 라는 말이 구시대적이다 하면서 지들 받고 싶은 건 받겠다 그거잔. 헤어지세요. 그 다음 시부모가 능력도 안 돼서 자존심 세우네요. 별로임. 그 다음 이거는 좀 댓글이 긴데 찬반 대결. 욕먹을 것 같긴 한데 미리 말씀드립니다만 님이 아까운 결혼이란 건 저도 동의합니다. 하지만 따지고 보면 시부모님 말이 아예 일리가 없는 말은 아닙니다. 님 부모님이 딸에게 큰 지원을 해주시는 건 맞지만 같은 돈 내에서 제일 딸이 얻을 게 많은 방향으로 지원해주시는 겁니다. 제가 약사는 아닙니다만 페이로 일할 수 있고 제 사무소 열 수도 있는 직업입니다. 선후배끼리 집안 차이 나는 결혼도 많이 봤습니다. 솔직히 남자가 돈 없는 입장인 거야 미리 알고 있었을 것이고 시가 쪽이 집 사줄 수 없는 거 알았을 텐데 마음에 들었으면 십억으로 집 사주고 작은 약국으로 시작해서 불려나가거나 상의해서 조정할 거리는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. 실제로 그렇게들 많이 하고 약사면 정년도 없는데 더더욱 길게 볼 직업입니다. 지금 몇 년 바짝 쓸어 담아야지 이런 직업이 아니잖아요. 근데 님 부모님께서 그렇게 결혼 지원으로 좋은 위치 십억 들여 약국 개국이다 선언하신 순간부터 그냥 집도 못 태우는 님 남자친구가 마음에 안 든다 말한 거나 다름없습니다. 근데 그냥 솔직히 약사끼리 만난 것만 해도 환영할 만한 일 아닌가요? 저희는 계룡이든 아니든 같은 직업끼리 만났다는 것만 알아도 환영하시는 분위기라 좀 다른가 보네요. 지금 남친이랑 진짜 결혼하고 싶으면 부모님 좀 더 객관적으로 보고 님이 결혼 지원에 대해 커버하심이 맞고 님이 생각해도 아깝고 더 결혼 잘할 수 있을 것 같으면 헤어지는 게 맞아 보입니다. 굉장히 객관적이고 중간 입장에서 가장 말씀 잘하신 것 같아요. 근데 대댓글은 파란 마크 아니랄까봐 남자한테 유리하게 쓰는 것 보소. 여자가 돌대가리인 줄 아냐. 뭐 댓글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고요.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그 뭐 상가 구하는 비용이 얼마나 되겠습니까? 물론 좋은 자리는 뭐 권리금 나가고 뭐하고 하겠지만 결국 뭐 약국이 망하는 거 아니고서야 나갈 때 어? 내고 온 돈 이상으로 받고 나올 수 있을 것이고, 두 번째는 처음에 약 재고 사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가겠죠. 이런 거 저런 거 다 해서 한 십억 정도 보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. 뭐 제가 약사는 아니라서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. 그 외에 어떤 돈이 추가로 더 들어갈지 거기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대략적으로 제가 그냥 생각해봤을 때 그런 쪽에 돈이 들어갈 것 같아요. 어찌됐든 소모되는 금액은 아니다. 그리고 뭐 본인 부모님께서 지원해 주시는 거고, 그러면 야 우리 부모님이 이렇게 지원해 주셨다, 우리 앞으로 이것 때문에 좀 출발이 쉽겠다, 그리고 좀 더 부유하게 지낼 수 있겠다, 어 우리 부모님한테 앞으로 뭐 그냥 우스갯소리로 어 고, 감사하다고 좀 얘기하고 잘해줬으면 좋겠다, 뭐 이 정도 하고 앞으로 잘 살아보자, 하면 좀 좋을 텐데, 이게 결혼이라는 부분이 딱 끼면 이렇게 돼요. 그때부터 왜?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득을 봐야 돼요. 남자는 어차피 평생 일해서 가족 부양의 의무를 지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결혼을 해서 경제적으로 이득 보려는 생각을 안 해요. 물론 뭐 지금과 같은 경우 남자분이 조건이 좀 안 좋긴 하지만 생각을 해보세요. 학생 때부터 연애를 했는데 오 년 넘게 사귀고 있는 상태인데 나중에 결혼할 때 이 여자네 쪽에서 십억 지원해주겠지? 이걸 계산하고 이 남자분이 만났겠습니까? 그건 아니었겠죠. 그리고 또 이 오 년이란 시간 동안 서로 너무 사랑하고 좋게 좋게 연애를 했겠죠. 어, 그랬으니까 오 년이나 만났을 거 아닙니까? 근데 결혼이라는 얘기가 나오자마자 이 사태가 발생이 돼요. 왜? 이득 봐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사연 같은 경우는 여성의 조건이 훨씬 크다 보니까 손해라고 생각을 하고 억울해 하는데 어리석은 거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. 본인 스스로가 그 얘기를 했어요. 뭐라고 했냐면 자리가 좋아서 이래저래 합치면 십억 정도 소요될 것으로 예상. 그리고 그 밑에 전액 지원은 어렵고 대출을 조금 끼긴 하겠지만 약국 열면 몇 년 안 되어서 회수 가능할 것 같습니다. 회수된다면서. 이게 그렇게 억울할까? 몇 년 안 돼서 회수하면은 되는 건데 부모님한테 십억 받은 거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. 뭐가 그렇게 아까운지를 모르겠어요. 죽을 때 이거 돈 싸들고 죽는 거 아니거든요. 영상을 제가 찍으면서도 점점 인류애가 상실되는 느낌이고, 이 스물 몇 살이 어린 나이의 여성이 결혼 얘기하는데 손해 같다 이러고 댓글들 상태 이 상태고, 아니 있는데 안 해주겠다라는 게 아니라 남편분 집이 어려워서 못 해주는데 어떡해요. 그 다 지금 노년의 분들이실 텐데 부모님들이시면 지금 일을 하고 계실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그 노년에 아들 결혼시키겠다고 대출 몇 억씩 받아가지고 아파트 사주게 생겼습니까? 이걸 요구하는 것 자체도 잔인하다라는 생각이 들고, 있는 쪽에서 좀 해주면 되고 안 입고 오면 안 하면 되잖아. 그죠? 서로 안 하면 되잖아. 아니면 약국 이 개업하는데 집에서 대준 돈은 나중에 차차 일 년에 얼마씩 해가지고 갚는 걸로 하던지, 그 돈을 못 해오는 그 부족분 때문에 결혼하는 부분이 손해 같아서 억울하고 안 입고 해서 오 년을 사귀고 했는데 헤어질까 말까 고민 중이라고 합니다. 개인적으로 이거 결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남성분도 조상님이 <laughs> 은덕을 많이 쌓은 게 아닌가 어, 이런 생각이 들고, 남성분이 뭐 직업이 어디 꼴릴 것도 아니고 지금 돈이 크게 많지는 않다라고 해도 먹고 사는데 전혀 지장 없을 것으로 보이거든요. 그 약사인데요. 어디 페이 약사로 들어간다 하더라도 나름 어느 정도 돈 벌 거 아닙니까?
이미 끝났습니다. 이 커플은. 여자가 지금 이런 고민을 하는 순간 이건 끝난 거예요. 이 상태에서 결혼을 해도 이 커플은 오래 못 갈 거고요. 마지막으로 정말 어, 결혼에 대한 정의가 도대체 뭔지, 돈으로 개이득을 꼭 봐야 되는 부분이 맞는 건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게 이득 볼 거면 다 그냥 결혼하지 말자, 형님들. 다. 왜 결혼합니까? 왜냐면 둘 중에 한 명은 반드시 손해봐야 되잖아. 그러니까 내가 손해보기 싫고 내가 이득 본다면 상대방 무조건 손해봐야 되잖아. 둘 중에 한 명은 무조건 손해를 봐야 되거든? 근데 내가 손해보는 건 싫다라는 거야. 이건 뭐겠습니까? 내가 배려할 생각은 없다라는 얘기예요. 이런 사람하고 결혼하면은 해피엔딩으로 끝나긴 어려울 거라고 봐요. 하나하나 사소한 부분부터 다 부딪히게 될 거예요. 그러니까 그렇게 좋아서 이제는 한평생을 같이 살아보자, 가족의 연을 맺고 평생을 같이 살아보자 라는 계획을 잡는 건데, 그 사랑이라는 게 정말 하찮네요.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썰남이었습니다.